우리 찬송가 279장 찬송입니다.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279장 찬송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새 하늘을 새 시간 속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이 아침에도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간구하는 모든 그 간구가 하늘 보좌를 움직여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응답의 시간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간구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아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교회입니다. 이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다음 섬기며 사랑하며 세상 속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능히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섬기는 모든 교회들마다 복이 되게 하시고 세상 속에 꼭 있어야 할 하나님의 교회인 것을 만방에 드러내며 존재하는 그런 교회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태릉교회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이후로 이 되어져 가야 할 모든 교회의 형편과 상황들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는 신앙의 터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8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부터 42절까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coughs> 동산 안에 있는 사람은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 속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coughs> 여러분, 니고데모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예수님의 그 마지막 이렇게 죽은 예수를 향하여 올라왔던 사람 중에 또 한 사람이 누구냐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그게 이 39절에 있는 말씀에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그런 표현이 있죠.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요한복음에만 등장하는 사람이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인데요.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요한복음에 세 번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밤에 찾아왔던 사람이죠. 요한복음 3장 말씀에 보면 유대인들의 지도자인 이 니고데모가, 유대인들의 지도자라는 얘기는 유대의 여러 가지 행정, 사법, 그 다음에 이제 정치를 담당하고 있는 기관이 오늘날로 우리로 말하면 이제 국회가 되는 수 있는 그런 기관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멤버죠. 그 멤버는 전체 유대인들 중에서 71명이 그 구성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죠. 근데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듣거든요. 근데 낮에는 내가 예수님에게 관심 있다라는 말을 유대인들이 많으니까 할 수가 없어서 저녁에 몰래 예수님께 찾아와서 물었죠. 이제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요한복음 3장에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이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를 니고데모에게 해주시는 장면이 있죠. 또 언제 한번 등장하느냐 하면 요한복음 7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 예수님의 예수님을 쫓아다닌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사, 서기관들이 가만둘 수가 없어요. 이게 자꾸 예수님의 세력이 커져가니까요. 그래서 아랫사람들을 시켜가지고 예수님을 붙잡아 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 아랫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아 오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너무 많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틀린 말들이 없거든요. 그랬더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도 그 무리에 속하느냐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면서 화를 내죠. 그때 이제 누가 등장하느냐 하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그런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 율법 가운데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우리 율법에 그런 게 있느냐. 그 사람의 말도 듣기 전에 그 사람을 심판하는 일이 우리 율법에 있느냐. 그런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슬쩍 꺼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렇지. 우리가 그러면 아직 안 되지 하고 이제 소강 상태로 빠져들어가는 그 흥분과 이 가득한 살기가 가득했던 자리를 누그러뜨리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이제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등장하는 그 장면이 있죠. 예수님의 시신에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을 100리트라라는 얘기는 한 32kg 정도 되는 그런 유대인의 장례법에 따라서 진행해가는 그런 일을 얘기해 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혀 예수님하고 거리를 두었던 사람이죠. 누구처럼 배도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그런 제자의 모습은 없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에게 들려오는 예수의 이야기를 듣고 그 예수에 대하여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던 사람이 니고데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니고데모는 그 예수님으로부터 처음부터 가까웠던 사람은 아니었는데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누구에게 점점 더 가까이 가는 사람이 되었느냐 하면 예수님에게로 가까이 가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던 제자들은 아이러니컬하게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앞에서는 멀어지는 사람이 되었죠. 예, 여러분, 처음에는 좀 멀어져 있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까워지는 사람이 좋지 않겠어요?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그런데 그 예수님이 걸어가신 처음과 예수님의 공생애 끝에 갈 때 예수님의 공생애 끝은 어때요? 고난이요, 핍박이요, 괴로움이었죠. 근데 그걸 보면서 사람들은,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멀어져 갔다라 그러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처음에 좋았을 때는 의심하고 처음에 좋았을 때는 무관심했다가 예수님의 상황이 참 좋았을 때는 그리 관심을 갖지 않다가 그러나 자기의 그 마음의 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에게 움직여서 밤에도 찾아가고 예수님을 은근슬쩍 옹호해 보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었죠. 그건 뭐예요? 예수님의 들려오는 이야기, 예수님의 그 말씀들을 생각하고 판단해 보면 그 말씀들이 맞거든요. 그런데 자기 삶의 자리가 있잖아요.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삶의 자리를 과감하게 벗어버리지는 못하는 그런 아주 그 미묘한 자기 삶과 진리와 그 사이에서 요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누구에게로 넘어가기 시작하냐면 진리이신 예수님에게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에 용기를 내어서 아무도 가지 않는 그 무덤가에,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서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을 이제 가지고 세마포로 싸는 그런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 안에 조금씩 조금씩 누구를 받아들이느냐 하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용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니고데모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표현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멀리 있는 그 예수, 내 삶의 자리를 떨쳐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서서히 누구를 받아들이기 시작하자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 번 딱 기록밖에 없는데 그가 누구와 곁에 있는 거예요? 죽은 예수 곁에도 있는 사람이 되죠. 살아있을 때는 늘 거리를 두었던 예수였는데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다음에 그 죽음의 자리 속에 누가 있느냐면 니고데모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끊임없이 고뇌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굴까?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왜 내가 저분에게 자꾸 끌리는 걸까? 왜 내가 자꾸 그분의 그 주변에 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일까? 자기도 이해를 못하면서도 자꾸 예수 곁으로 가는 그 한 사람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 인간적인 표현으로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아주 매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분과 대화를 나눈 사람들은, 그분을 진심으로 따르려고 했던 사람은 누가 변하기 시작하느냐 하면 자아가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별한 자극이 없는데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하면 누가 변화되는 거야? 자기가 끊임없이 고뇌하는 자가 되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는 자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죽음의 자리까지 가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향품을 바르는 자리에 자기가 서 있게 되죠. 그건 뭐예요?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 인생사에서 대개가 죽었다 그러면 끝나는 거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거기 있지도 못하잖아요. 아, 이제 예수님이 죽었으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끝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속에 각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있었고 베드로는 고기 잡으러 갔고 다 각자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끝의 자리에 예수님에게 다가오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 누구예요? 니고데모 같은 사람은 예수님의 그 끝의 자리에 거기에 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전혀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사람도 아닙니다. 막달라 마리아하고는 또 다른 입장이거든요. 그냥 거리를 두려고 그분이 좋다라는 건 알지만 내 삶을 가지고 있는 온갖 관계들을 함부로 깨버릴 수 없는 그런 소시민적인 마음의 자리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반복되고 계속되면서 결국은 누구에게까지 가게 되느냐 하면 예수님에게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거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확 버리고 예수님 쫓아가고 급변하고 막 바뀌고 하는 거 굉장히, 그거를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유명한 사람, 신앙 간증자가 되고 이런 거 아주 좋아하잖아요. 예, 그건 생활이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생활을 차근차근 주님의 그 시각으로 내 생활을, 내 태도를, 내 삶을 주님의 마음으로 서서히 물들어가게 만드는 건 얼마나 지난하고 어려운 일인지 우리가 잘 아는 것입니다. 신앙은 여러분 생활입니다. 예, 생활이에요. 신앙은 체험 아니고 생활입니다. 그 생활 속에 누구와 함께 가느냐 하면 예수님과 함께 갈 때 그것이 바로 뭐가 되느냐 하면 우리 신앙의 자리인 것입니다. 믿습니다라는 말에 속으면 안 되고요. 내가 교회에서 또는 뭐 예수를 위해서 뭘 많이 하는 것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고요. 나 혼자 있을 때 그분은 나에게 어떤 분일까?
그래서 스스로가 누구에게로 자꾸 가까이 가야 되느냐면 예수님에게로, 예수님을 생각하면 차근차근 예수님에게로 가까이 가는 그 결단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 마침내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의 무덤까지 가서 그 자리를 지키는 이 사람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니고데모는 사실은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으로서 유대인의 지도자로서 거기를 간다라는 건 굉장히 큰 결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다 도망간 상태에서 이제 와서 죽은 예수를 쫓아간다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터인데 안 그렇습니다. 이제는 보이는 예수는 없을런지는 모르지만 자기 마음 가운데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했던 시간들, 그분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들이 그의 삶의 자리 속에, 그의 자아 속에 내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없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니고데모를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화려한 결단과 언어는 없지만 그의 시간 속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시간들 속에 예수님에게 서서히 물들어갔던 한 사람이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무덤 앞에도 서 있는 사람, 그리고 죽은 자에 대한 예의를 갖출 줄 아는 그런 태도를 갖추고 있는 사람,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생활 속에서 서서히 더 가까이 주님에게로 물들어가는, 그래서 예수의 사람으로서 오늘을 살아가는 복된 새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